병법 삼십육 계 제삼십육 계 주위상계. 주위상계는 도망가는 것이 최선의 계책이라는 뜻으로 정면 돌파도 기만도 전략도 모두 통하지 않을 때 과감히 물러나고 빠져나오는 것을 생존의 전략으로 삼는 병법입니다. 이 계책은 비겁함이 아니라 다음 기회를 위한 전략적 후퇴를 의미합니다. 역사적 사례 유비의 도주 전략. 유비는 삼국지 전반에 걸쳐 수차례 패배 후 도주하였는데, 대표적으로 장판파 전투에서 조조에게 쫓기던 유비는 백성들과 가족들을 데리고 도망치며 결국 새로운 기반인 형주, 익주를 차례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패배 속 도주는 결국 천하삼분의 한 축의 기반이 되었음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주위상계는 버티는 게 답이 아닐 때 빠르게 전환하는 용기입니다. 적용 예시로는 수익이 나지 않는 플랫폼 콘텐츠 사업 모델 과감히 중단, 시대 흐름에 맞지 않는 과거 방식을 과감히 버리고 최신 기술 수용, 독이 되는 협업, 불필요한 인간관계, 소모적인 에스엔에스는 전략적 이탈 등입니다. N잡러는 모든 것을 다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버려야 할 것과 지켜야 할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전략가여야 합니다.